관세음보살. 예, 국내외 유튜브불교대학 엘리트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 좀 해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걸린 게시글은 복을 아끼고 복을 저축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복을 아끼고 저축해야 한다. 석복저복이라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복을 아끼고 저축해야 한다. 예, 게시글과 관련된 그러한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일의 팔종 작복 인연, 그 가운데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복이요, 하나는 지혜입니다. 예, 우리 부처님은 복과 지혜가 완전하시다고 해서 양족존이라고 합니다. 두 가지, 즉 복과 지혜를 백 퍼센트 충족하신다는 뜻입니다. 예, 오늘은 복에 대해서 제가 세운 이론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복인 복과요, 화인 화과입니다. 복의 원인을 심었으면 복의 결과를, 화의 원인을 심었으면 화의 결과를 받는 것이 곧 진리이며 자연의 순환 이치입니다. 그런데 복의 원인을 심는다는 것은 복을 짓는다는 말입니다. 주로 작복이라고 표현합니다. 작복의 인연을 자꾸 만들어야 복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여기에는 대략 여덟 가지가 있으니 시간 나는 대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방생입니다. 생명을 잘 살려주는 일입니다. 세상에서 뭐가 중요하니 뭐가 중요하니 하더라도 생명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다른 존재의 생명을 살려주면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복이 돌아옵니다. 불자들이 정초에 한번 방생을 합니다만 사실 방생은 기회 있을 때마다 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일을 두고는 꼭 방생하는 것이 좋은데 후일에 여기에 대해서 꼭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일 억지로 할 수 없이 죽이게 되거나 모르고 죽여서 나중에 알게 되었다면 발보리심 진언을 꼭 외우시길 바랍니다. 발보리심 진언은 다 외우시지요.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믹. 예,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믹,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믹.
이걸 세 번 외우라 이 말입니다. 모기 한 마리를 죽였더라도 그렇습니다. 예, 생명을 무자비하게 많이 죽이면 복은 나가고 화가 닥치는 줄을 꼭 알아야 합니다. 예, 요즘 보면 길냥이들을 돌보는 사람들도 들어 많은데 이 또한 방생의 일종입니다. 방생의 가피 얘기를 간단하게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한 청년이 남태평양 쪽으로 외항선을 타고 고기잡이를 나갔습니다. 밤에 갑판 위에서 혼자 술을 마시다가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망망대해에서 그는 거북이 등을 타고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사흘이나 그랬답니다. 거북이는 보통 자기 몸 위에 무엇이 얹히면 잠수하는 성질이 있다는데 참 희한한 일이었습니다. 중간 과정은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그의 어머니는 부산 대각사, 대각사 아주 큰 절입니다. 부산 대각사의 방생회 회장 보살로서 기회가 되면 방생을 하면서 아들을 위해 기도하였답니다. 예, 후일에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잡아보겠습니다. 여러 신문에 나온 얘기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실화입니다. 예, 둘째는 선보인, 즉 어려운 사람을 잘 돕는 일입니다. 복을 지을 수 있는 인연은 많습니다. 그 중에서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이 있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이 년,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에 전세 포교당을 열고 곧바로 무의탁 노인 무료급식을 시작하였습니다. 법당이 건물이 사 층이었는데 많은 어르신들이 오셔서 공양 드시고 노래 부르며 좋아하셨습니다. 예, 그때는 노인 복지 지원 시스템이 지금처럼 잘 갖추어지지 않을 때였습니다. 예, 엘리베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식사 준비물을 사 층까지 올리는 일도 예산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때 신도님들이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수박 껍질 등 음식물 쓰레기를 내리는 일도 참 어려웠습니다. 예, 구청 앞이라 낮에는 내릴 수가 없었고 밤중에 여섯, 일곱 개의 큰 비닐봉지를 내려야 했습니다. 예, 물이 줄줄 새서 청소 걸레로 밤 열두 시 넘게 제 혼자서 그 계단을 닦는 일도 비일비재하였습니다. 예, 그러한 힘이 바탕이 되어서 후일 복지재단 그리고 엔지오 모임이 생겼습니다. 예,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한국불교대학 유튜브 불교대학이 이렇게 잘 발전하고 성장한 것은 우리 모든 신도분들의 힘을 합친 어려운 사람을 돕는 작복 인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지금은 고아원에 해당하는 참 좋은 우리 집, 지역아동센터, 장학회, 요양시설을 비롯 어르신을 위한 많은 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어려운 사람을 잘 도우면 복이 됩니다. 셋째는 선수자, 자신을 잘 닦는 일입니다. 우리들이 자신을 잘 닦는다 하면 잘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행에는 독송, 사경, 참선, 절예배, 정근 등이 있습니다. 수행하면 가장 먼저는 지혜를 얻습니다. 아울러서 업장을 녹일 수가 있습니다. 업장을 녹인다 하면 하는 일의 장애물을 걷어내는 것이 됩니다. 그러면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작복, 복을 짓는 일과 수행은 그러한 점에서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관세음보살을 정근을 하면 업장을 소멸합니다. 정근 끝에 멸업장 이런 옴 아르느께 사바, 옴 아르느께 사바하, 옴 아르느께 사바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금강경도 보세요. 금강경을 부지런히 사경하고 독송하면 능히 업장을 밝힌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능정업장 제십육 분, 제십육 분의 이름이 능히 업장을 정화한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묘장구 대다라니도 예, 그렇다고 제가 아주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배, 절을 해도 업장이 없어집니다. 참선 또한 그렇습니다. 아무튼 수행, 마음 공부의 일체는 업장을 없애고 복을 불러들입니다. 작복이 됩니다. 한편 이곳 삼 년 동안 무문관에서 정진하는 스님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신심을 내고 환희심을 일으킵니다. 예, 남을 기쁘게 하는 것은 다 복짓는 일인데 무문관에서 열심히 정진하는 그 덕으로 사람들을 기쁘게 함으로써 복을 짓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보는 사람, 친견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 공부에 동기부여를 하는 것이니까 무문관의 이 용맹정진이 바로 작복 인연이 됩니다. 예, 전체 이해가 되십니까? 오늘은 시간 때문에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여덟 가지 작복 인연의 뒷부분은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팔 종 작복 인연은 제가 십오 년 전에 이미 정립한 이론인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예, 오늘 게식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예, 모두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복을 아끼고 저축해야 한다.
복을 아끼고 저축해야 한다. 예, 늘 복을 짓는, 그리고 그 복을 아끼고 또 복을 지어서 저축하는 그런 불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